네?
한 거잖아.
뭘 반응해요, 여기. 날라오는 거 딱 이 자리에다 이키 존나 누르고 있었어요, 진짜. 피하고. 아, 너무 고통스럽다. 피하고. 아, 미친 새끼.
뭐야?
봤지? 알리 바로 풀어버리고 씨발 그냥 하늘나라 보고 보내버리는 거.
맞죠? 맞죠? <laughs>
임팩트는 되게 더 쩌는데?
맞죠, 형? 왜?
뭐 했는데 너? 너 뭐 했는데? 아니 뭐 했는데? 말을 해줘. 못 봤어.
아이, 못 보면 그냥 모른 체 하세요. 구주사 형 어땠어요?
임팩트는 확실히 있네.
<laughs> 알리 이제 이렇게 넘길 거예요, 풀 돌면. 아, 된다니까요, 이거. 앞구르기.
<laughs>
아,
아, 뭐하는 거야?
아이, 씨발.
<laughs> 아, 이거는 좀 안일했어요. 아깝다. 풀 있었으면 됐는데. 괜찮아요? 저는 합류 빠르니까. 불안한데. 제가 알리 날라오는 거 전부 다 2로 밀어드릴게요. 반응 되거든요.
오, 어, 소리를,
얘네 무리한다. 아, 죽기 싫어. 만화 없어.
아,
아니 왜 소리를 갑자기 학살 중이야?
아, 상대가 누구예요? 저잖아요. 보여줄게요, 보여줄게요. 어그로 봤죠요. 알리 끌어왔어요.
아, 저 어딨어?
현호요? 어땠어요?
짐승 같았다.
<laughs> 아, 근데 할 게 이거밖에 없어요. 어, 어, 어! 이, 안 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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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빨리 poking 좀 해봐요. 저 사거리 500이에요.
내가 장담하건대 우리 팀 분량 1등 나야. 아니다.
브랜드.
징이겠다. 브랜드 이기네. 그래, 브랜드가 나보다 높아.
봐봐요. 포식자 키고, 빡치게, Q평.
이거 잡아.
아, 그만 좀 피워.
아니, 뭘 켰어요. 전 알리만 커버하면 돼요. 근데 알리 때문에 이거 간 거예요.
브랜드가 아픈 거 아니야?
롱패딩 따뜻한데. 아, 잘못 밀었다. 아이고.
아!
알리 개새끼야, 나와.
아,
아, 나이스. 잡킬. <laughs> 근데 어떻게 이겨요, 이거?
아, 너만 잘하면 이겨.
아니, 제가 지금 형보다 킬을 많이 먹었는데 뭔 소리예요?
아, 진짜 내 세 배잖아.
오, 씨발, 잠깐만.
아, 근데 베인도 무라마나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안 그래요?
드라마는 다 가면 좋아.
그쵸.
어떤 섬이든 가면 납시다.
아, 미친 새끼가! 아니! 아, 베인kill 나이스. 캐리합니다. 막타! 까비. 어, 맞아요? 어, 바로 쏘아놨어요. 바로 쏘아놨어요.
바로 또 못 봤네. 그렇게.
브랜드는 레이스.
석현 실화냐, 씨발? 어.
오딜 이 새끼가 꺼져.
오,
<laughs> 변호형 보여주시죠. 전 할 만큼 했어요. 형 차례. 어? 오케이.
템 사야 돼서.
돈 찍어요, 빨리.
구인수.
저보다 돈 많으면 봐줄게요, 진짜. 찍어봐요, 빨리.
아, 구인수 살려고. 안 보여, 구인수 나오는 거?
오케이, 베인 타임. 베인 타임.
힘을 줘야지. 기억,
아, 야야.
<laughs> 냠냠.
바로 스큐 날라온다, 이제. 아니, 내 키가 166인데 롱패딩 맨날 입고 다니는지 진짜 짜증나게. 꺼지라고. 됐다. 됐다.
오, 누구 맞았어.
아, 씨발, 이거
범인 찾아내요, 빨리. 아, 짜증나.
아, 말하는 거 진짜, 아, 짜증나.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어떻게든 싸워서 이겨야 돼. 어떻게든 싸워서 이겨야 돼요.
요즘에 씨발 남이하면 존나 큰데 왜 내가 그렇게 안 큰 거야. 아,
브랜드 대박이다. 브랜드 대박이다. 아. 아니, CS 좀 먹고 싶어요. 형, 죄송해요. <laughs>
아,
형, 죄송해요. 아, 근데 진짜 이거, 근데 이거 못 이길 것 같아요. 카사딘이랑. 자, 보여드릴게요. 달려가가지고. 됐죠, 1인분. 전 1인분 했어요. 아니? 형 혼자 다 해야 돼요. 내 궁 있어요? 없어요? 와, 양심 없다.
아, 씨, 피가 언제 존나 잘 들어요.
근데 저희 전부 다 퍼뎀이라 이길 것 같은데. 16레벨만 되면.
아, 나 불안 하나 나오고 나는 우리 팀 못 버틴다.
무라 얼만데요?
그거 봐. 그거 봐. 그거 봐.
와, 미친 거 아니야? 뭐야, 뭐야. 어떻게 이겨요, 이러면. 어? 잘 가요, 형.
근데 이건 뭔데?
아, 이거 칼바람에서 이지로 꼭 가보고 싶은 템이 있는데, 씨발.
치명타. 느낌 없네요, 형.
아, 이지로 스태틱 꼭 한번 가보고 싶은데.
근데 얘가 끝낼 것 같은데? 얘 아까 끝내려고 하던데, 계속.
한 번은 못 가보네.
신직 뭐야?
어그로 끈다. 끌렸다.
오, 드리블. 드리블, 나이스.
근데 끌렸다. 안 끌렸다. 끌렸다.
아, 가갑, 씨. 형, 얘 W 없음.
어? 정말로.
오, 카사딘, 카사딘, 카사딘.
아, 너무 아파.
카사딘, 혼자.
야, 야, 아,
아!
야, 어, 야. 어, 잠깐만,
켈 궁 없어요, 켈 궁 없어요.
아이, 아이.
아, 쟤도 진짜 멍청하다. 챔. 홀짝 키고, 달려간다.
오. 아.
궁 뺐어요. 궁 뺐어요. <laughs>
여기선 늘 나와 같은 사람들이
어? 다행이에요.
13이라. 불행은 이제 시작이지.
<clears throat> 이제 캐리 하겠죠, 현호요?
어,
캐리 하자마자 죽으시겠네.
아.
이거 먼저 안전하게.
아, 참나, 씨. 친해지 새끼. <laughs> 막았다, 막았다. 캘리포니아는 3콩. 아, 카이사님, 빨리 끝내요, 빨리 끝내요, 빨리 끝내요. 카이사님?
막타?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근데 이거 베인이 정복자였으면 이겼는데. 공 있거든요? 근데 혼자 하려 하는데? 계속. 캐리 욕심 있는데요?
응.
케일? 마카 나이스.
이거 1등 되는 거야, 이거?
근데 그거 라바손은 왜 까는 거예요? 카사딘 17렙. 진짜 한 번 걸리면 죽는다. 이런 나이스. 나 퍼뎀이야, 알리야. 달려가는 중, 달려가는 중. 한 대 쳤어요, 한 대 쳤어요. 마무리. 이거 카사리 오면 다 죽을 것 같은데? 오, 나이스. 그래서 숨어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웃지 마세요. 진짜 웃지 마세요.
오케이.
<laughs> 저도 방금 화났거든요. 아니, 여기 있다가 잔나가 여기다 키스하는데 미난한테 루덴 터지고 이속 맞아 죽었어요. 진짜. 오, 신지드 느낌 있는데요? 근데 끝났어요. 얘네 끝내러 간다.
아,
이지잖아요, 근데.
진짜인데?
오, nice, nice, nice. Nice, 신지드. 나이스. 나, 어?
하나, 둘, 셋. 아, 왜 이렇게. 야, 야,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잘 싸워야 돼요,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됐죠? 1인분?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여요, 죽여요! 바루스 뒤에 있긴 한데. 나이스. 개nice. 개nice. 그래서 이제 카이사를 죽게 만들어야 돼요. 제가 딜하려면. 이제 애들이 카이사만 볼 거거든요. 제가 딜할게요, 형.
19.
어? 레이스? 안 되지. 제가 존나 세, 이제. <laughs> 아니, 이렇게 갔는데 죽는다고요? 저 이거 믿고 한 건데?
어, 너무 미친 새끼네, 이거.
아, 미친 새끼들.
두 번으로 죽음의 이름을 수천 개 보여주지. 살 길은 하나뿐이야. 그들과 똑같아지는 것.
아, 여기다 딱 유령무희 하나만 딱 나와주면 다 잡을 수 있는데. 아, 근데 저 돈 기다리면 안 돼요?
이 아름다운 곳은 내가 지켜낼 거다.
차라리? 빼가지고. 아, 금방 모여요. 한숨 자고 일어날게요. 형? 형?
응, 그런
제발, 형. 왜 그러신 거예요? 아. 아니, 이거 어떻게 캐리해요? 저 풀도 없는데. <laughs> 아, 그거 안 되는 거 알잖아요. 어? 와, 존나 양심 없다.
아.
아니, 카이사.